소상공인 손실보전금, 선지급금 상환이 시작됩니다. 전화들이 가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 주가 스트레스 DSR이 시작되고요. 언제부터 하냐? 이게 이제는 손실보상 선지급금 850만원, 36만 명에 대해서 무이자였죠. 1%였는데 800만원씩 그냥 빌려줬던 거. 문자가 발송됐죠. 언제부터 시작이냐? 오늘부터입니다. 대출 기간이 종료됐습니다. 오늘부터입니다. 문자들 다 가셨죠. 36만 명. 이게 이제는 280만 명한테 차례대로 이제는 안 갚아도 되는 거 아니야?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안 갚아도 되는 거 아니냐? 정부에 그냥 공짜로 준 거 아니냐? 미친 생각이죠. 나라에 돈 1,000만 원 그냥 공짜로 준 거 아니야? 어려우니까 우리한테 그냥 공짜로 준 거 아니야? 미친 생각이죠. 그래서 그런 식의 유도를 하죠. 언론에서. 세상에 공짜가 있다는 듯이. 그리고 이제 새 출발 기금 들어가면은 이거는 반드시 100% 그런 건 없는 거죠. 어떻게 됐든 갚아야 되는 겁니다. 이게 세상이죠. 사는 게 무섭죠. 정말 인간이 초라해지는 거죠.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는 어디가 이제 몰릴 거냐. 내가 리얼하게 찍고 싶은데 너무 아침에 영상 보신 분이 계실 겁니다. 앞으로 왜 사람들이 수십만 수백만 명이 죽음으로 가냐.
진짜 엄청난 숫자입니다.
네, 저도 놀랬어요. 요즘에 수천 명씩 그 조그만 빌딩에, 문화센터 빌딩에 어마어마한 숫자가 미어 터지게 하는 거예요.
스크린 경마장으로 지금 입장하고 있는데
가서 만약에 찍게 되면 잘못하면 몰매와서 죽습니다. 한번 비슷하게 경험한 적이 있어요. 찍지 마요.
지금 1차는 끝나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멀리서 한 건데
근데 보여도 되나?
아침에 입장하려고 끝이 없는 거예요.
와, 그냥 계속 하는데 어마어마한 숫자가 지금 스크린 경마장에 들어가고 있어요.
아침에 8시 반부터 줄 서갖고 엄청난 숫자가 계속 있어요.
근데 여기 근데 이쪽이
그러면 이 근처가 이 수천 명씩 하루에 들어와 갖고 저렇게 돈을 쓰는데 이 근처가 상권이 살아나냐? 최악의 상권이에요. 아무도 소비를 안 합니다. 그냥 거지들이에요.
웃긴 게,
그냥 거지. 하루에 수천 명 거지가 매일 교체하면서 들어오는 거야. 그냥 거지예요, 거지. 그냥. 그러니까 사람이 얼마나 초라하게 보이는지 아줌마 이러면 그냥 무의식적으로 가서 거지예요. 아무 라면도 사 먹을 돈도 없는 거 그냥 거지들이에요. 그냥 거대한 4, 5천 명 거지 때 돈 갖다 바치는 기계들이 그리고 뭐 시끄럽게 굴지 않아. 조용히 남들이 볼까봐 조용조용히. 예?
저번에 저쪽으로 하다가 맞을 뻔했어, 괜히.
놀란 거예요. 나도 이거 볼 때마다 이제 충격받고 계속 걸어가는 거야.
와,
거지예요. 그냥 거지 때예요. 가서 보면 거지들이에요.
야, 끝이 없이 오는데 이 동네 경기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게 잠깐 3, 4, 4, 500명, 500명, 600명이 한 2, 30분 후에 또 들어, 또 한 번 하면 30분 후에 또 500명, 1000명이 또 들어가고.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무섭냐 그러면 가서 공포 느끼는 게 저 사람들이 저 많은 사람이 맨 처음에 줄을 섰다 쫙 없어졌어. 2, 3분도 안 돼서 또 한 100여 명, 200명이 쫙 줄 서갖고 5분 만에 싹 들어가는 거야. 5분, 10분 만에 2, 300명이 쫙 줄 서고 싹 들어가는 거야. 계속. 아침마다 수천 명, 8시 반부터 10시까지.
한번 이렇게 아니라 한번 사람이 이거 해도 되나 그러면 습관의 동물입니다. 못 빠져나와요. 아무 생각 없이 저 사람도 같은 부류로 가는 거예요. 딱히 할 일도 없고. 그러니까 몇만 원 돈만 생기면 달려가는 거야. 라면도 밥도 안 먹어 그냥 가서. 커피 그거 있잖아. 믹스커피. 그거 이 빵꾸 나는 믹스커피만 아침부터 담배 믹스커피. 밥도 안 먹어. 근처에 식당들도 안 돼요. 저 수천 명이 오는데. 사람들이 그냥 누가 나 알아볼까봐 다들 생각보다 제대로 산다고 하는데 주위에 제대로 사는 사람도 그렇지 한번 저쪽으로 가면 다 아는 친구가 경마나 이상한 얘기하는 거야. 맨날 허망한 얘기나 계속 경마 먹고 그냥 밥도 안 먹어. 그냥 커피하고 담배야 그냥 경마. 엄청난 숫자가 저기 들어와요. 이 인근의 상권 다 망했어. 장사가 아무것도 안 돼요. 수천 명이 하루에 수천 명씩 매일 새로운 사람이 와갖고 여기 입구한데 그냥 돈 몇천 원만 생겨도 여기에 들어가갖고 하루 종일 있는 거야. 나오지도 않아요. 이해가 안 가는 거지. 등산도 있고 많은데. 소상공인 우한에 다 삶에 지치면 마지막에 이제 여기나 이제는 교회를 간다고 그런 어떤 사이비 교회 같은 데 간다고. 그게 사실은 영끌 분들이 가는 길입니다. 인생. 네 인생이라고 새끼야. 네 인생 마지막에 다 나중에 나도 물어봤어. 궁금해서 뭐 하던 인간들이냐. 아니야, 대기업 부장이었대. 되게 많아요. 전문직도 많고. 아, 놀랄 루짜고 난 문 노가다나 뭐 하루 그것만 뭐 그 택시기사나 이런 사람들만 오는 줄 아니야. 막 상당수가. 그러니까 눈에 영혼이 없어요. 그냥 하루하루 퀭 해갖고 저 빠져가지고 이러고 사는 거야. 어느 나라가 저지랄했냐? 일본이 그 하층 계급이 저러고 살았어요. 다 빠친코니 그 빠친코 그거 해갖고 돈 벌고 뭐 마루아니 지라니 했던 게 제일 교포란 사람들이요. 아니 부끄러운 얘기라고 라면 야쿠자나 하고. 이번 주부터 지금 현대건설 모안에 공사비 50% 더 달래요. 재건축. 지금 강남이 우한이 지금 난리가 났는데 현대건설에서 지금 공사비를 <laughs> 50%를 더 달래요. 이상하게. 이번에 그 재건축한다 들어갔다가 50%가 아니고 57%. 공사비 57% 더 달래요. 지금 제가 말했죠. 25층 이상 나오면 공사비가 폭등한다고. 지금 49층 진다고 지랄하다가 전부 35층 바꾸고 있습니다. 35층부터는 이게 좀 35층까지는 이게 최대거든요. 그 이상 되면 공사비가 2배 폭등합니다. 그래서 지금 공사비 올려달라니까 차라리 층수를 내리고 있어요. 내리겠다. 근데 건설사에서는 그냥 설계대로 하자고 밀어붙이는 거예요. 공사비 더 달라고. 지금 공사비를 얼마만큼 올려달라고 그러냐. 2조 6천억에 수주가 됐는데 4조 775억을 더 달라, 2조를 더 달라는 거예요. 2조 6천억 했는데. 그러면 이거 여기서 끝날까? <laughs> 여기서 끝날까? 아니지. 마지막에 설계 변경이 하자 보수할 때 또 더 달라고 그러면 어떡해. 이게 그러면 뭐 20억, 30억 더 달라는 거 아니야. 잘못하면 세대당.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35층까지, 이게 초고층을 지으면 제가 그랬잖아요. 35층 이상 넘어가서 초고층 있게 되면 공사비 폭주한다고. 다른 곳도 지금 다 마찬가지로 50%씩 더 달라고 한답니다. 50%씩. 삼성물산 660만원, 889만원. 서울 잠실 진주 아파트 660만원, 890. 그냥 달라는 게 달라는 대로 다 줘야 됩니다. 높이 짓는 게 수익이 남는 게 아니고 더 공사비가 폭증하는 거죠. 왜 했는지도 랜드마크 공이 다 포기하고 공사비 너무 비싸니까. 특히 어디 강남에서 압구정이 지랄이고 20억 더 달라, 10억 더 달라. 그냥 안 하고 공사 그냥 멈추고 싶고 한 사람 정말 많아. 그러니까 좀 소득이 얼마 안 되는데 공사비 올려달라고, 5억씩 내던 거 10억 더, 5억씩 더 내라고. <laughs> 그러니까 그게 옛날처럼 1, 2억이 아니야. 5억 더 주세요. 5억에 계약했는데 5억 더 주세요. 아니 기업은 손해볼지 안 한다니까. 이게 지금 돌아가는 판세입니다. 여러분 한국이라는 나라는 투자 가치가 없는 거예요. 다 저런 식이라 신용이라는 걸 안 지키기 때문에. 집이 4억인데 분담, 그런 거예요. 집이 4억짜리인데 분담금 6억인 거야. 여러분 저 지옥에 안 들어간 걸 갖다가 저게 돈 버는 게 아니고 뭐야. 저 지옥에 안 들어가신 거를 조상님한테 감사해야 된다. 이번에 현금이나 최대한 불리고 그리고 가만히 그냥 몇 년만 지켜보면은 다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다른 그런 거 따지지 않아요. 아니 그러니까 처음에 계약한 거 감당할 수 있는 정말 부담돼 죽으려고 할 수 있는 만큼까지 최대한 피 빨아먹는다니까. 그 지랄 하니까 우리는 사업 안 하고 다 빠져나가는 겁니다. 투자할 사람도 다 미국으로 가고 있어요 지금. 이번에 안 들어가신 게 조상님이 들어오신 거예요. 특히 최근 몇 년 사이에. 한국은 그냥 사기꾼 공학입니다. 그럴싸하게 보이는. 그러니까 무슨 도장 찍고 뭐 하라 그러면 집에 가 생각해 보겠다. 따라해 보세요. 자녀들아 교육시켜야 됩니다. 아빠 제주도 한 영종도 하는데 카지노 한번 들릴까? 재밌다 그러는데 집안 망하는 거예요.